변호사와 회계사의 콜라보 오늘 세 번째 시간인데요. 세금과 법률 문제 알아보는 시간 세 번째입니다. 어, 오늘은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 주제는 재산 취득 자금 등의 증여 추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피상속인이 살아 계실 때 상속인에게 부동산을 증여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현금을 증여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예.
예를 들어서 어, 부동산을 증여를 했어요.
네.
근데 부동산을 줄 당시에는 뭐 예를 들어서 오억이었어요.
예, 예.
근데 이제 망인이 돌아갔을 때 되니까 그 증여받은 부동산에 십억이 됐어요.
예.
그렇게 됐을 때, 음, 증여세를 이미 신고했을 때와 그 다음에 신고를 안 했을 때는 이제 상속세 문제가 돼버릴 수도 있는데, 두 가지 경우에 어떻게 되는 건가요, 세금이?
예. 아, 일단은 상속과 증여를 이제 나누어서 생각하셔야 되고, 예.
네.
증여는 이제 수증자별로 증여세를 수증 재산을 수증자가 받은 때에 삼 개월 이내에 신고 납부하게 돼 있으며, 부동산 같은 경우에 이 케이스는 오억짜리를 증여를 받았는데 그 당시에 이제 증여세를 신고 납부하셨으면 시가가 오억으로 확정되는 거죠.
네. 네.
일단 일단 확정이 되고, 그리고 이제 상속이 개시됐을 때 일 회에서 말씀드렸지만 상속 재산에서 이제 십 년 이내 증여재산은 합산이 되지 않습니까?
아, 오억으로. 예. 네.
그럼 그때 이제 증여재산이 합산이 될 텐데, 그 합산이 될 때 그 증여세를 낸 오억의 과표가 이제 합산이 되는 겁니다.
음, 오억의 과표가요?
기본적으로. 예, 그 당시의 시가죠.
예. 네.
상속 당시의 시가는 아니고요.
십억으로 올랐어도 오억의 가치로 상속세 산정할 때 이제 과세 표준에 오억에 넣는다는 얘기죠.
예, 오억을 합산하게 됩니다.
예. 그러고 나서 상속세 계산할 때 뭐 더 내야 될 게 있으면 내고 뭐 이런 건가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신고를 안 했을 때는요.
그때는 이제 좀 어려운 문제인데, 과세관청이 이 증여를 한 걸로 봐서 증여세를 새로 매기고 가산세를 매길 것이냐, 아니면 그 당시 신고 자체를 안 했으니까 현 시점에 상속재산의 현재의 시가로 합산할 것이냐, 이거를 과세당국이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좀 현실적으로 지금 답변을 당장 드리긴 어렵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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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케이스마다.
일단 예, 케이스마다 조금씩 다르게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만약에 오억짜리 부동산 증여했는데 이제 망인이 돌아가시고 나서 십억이 됐다.
예.
그 십억의 가치로 상속세를 산정을 하거나 아니면 과거에 증여세 신고를 안 했기 때문에 거기에서 그 오억으로 보고 증여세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가산세라든가 이제 이렇게 해서 하는 거군요.
예. 다시 가산세나 가산금을 때리죠. 예.
그러니까 부동산을 어, 증여로 살아생전에 주게 되면 꼭 증여세 신고를 하는 게 중요하군요.
예, 예. 예.
큰 세금상의 불이익을 볼 수가 있네, 있겠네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상속인과 피상속인의 거래는 기본적으로 직계존비속 간의 거래이기 때문에 증여 추정으로 보고 있고요.
네. 네.
세무서에서도 이런 거래는 증여 추정으로 볼 뿐만 아니라 이제 특별한 반증이 없으면 증여로 그냥 간주를 해버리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아버지와 자식 간의 거래를 일반적인 거래로 보기는 어려우니까요.
예. 음. 네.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되고, 이런 매매가 정상적이다 하더라도 거기에 따른 증빙이나 이제 재산 소명, 이건 반드시 부동산을 취득할 때는 기본적으로 갖춰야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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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피상속인 살아 생전에 그 상속인 중에 일부에게 또는 상속인에게 돈을 줄 수 있잖아요.
예, 예, 돈을 줄 수 있죠.
돈을 줄 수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한 삼억을 주셨어요.
예, 예.
그 삼억을 가지고 상속인이 이제 그 당시에 부동산을 구입을 해요.
예.
그래 놓고 이제 뭐 증여세 신고는 안 한 거예요.
예, 예.
어, 돈을 받아서 자기가 부동산을 취, 취득을 했으니까.
예, 예.
그 부동산을 어떻게 취득했느냐, 이렇게 해서 소득 증빙 어떻게 어떻게 취득을 했어요 라고 근거들이 있으면 묻어갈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고 이제 그런 증빙을 못했을 때는 어, 그 금액을 증여받아서 이렇게 취득한 거 아니냐 해가지고 증여세가 부과될 수 있겠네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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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분이 뭐 미성년자면 백 퍼센트고요. 그리고 뭐 대학생이나 뭐 사업 초년생이 갑자기 삼억이란 돈이 생기기가 어려우니까요.
예, 예, 예. 음,
기본적으로 뭐 조사가 백 퍼센트 들어가고, 그리고 부동산은 요즘에 거의 다 전산화가 돼 있어서 항상 세무서에서 주기적으로 검토하기 때문에 삼억짜리 거래라고 하셔도 이제 무시하시면 안 되죠, 사실은.
네, 예. 아, 그렇군요. 그러면 만약에 피상속인으로부터 돈을 생전에 증여를 받았는데 그걸로 바로 부동산을 취득을 했어요.
네, 예, 예.
그리고 한참 있다가 망인이 돌아가셨어요.
예, 예.
그 삼억을 받아서 아파트를 하나 샀는데 망인이 돌아가실 때는 그 아파트가 뭐 십억으로 올랐어요.
예. 예, 예.
그러면 그런 경우에 뭐 증여세 신고는 안 했어요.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나중에 상속세에서 이제 조사해서 이건 뭐냐 할 텐데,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음, 그 돈으로 산 아파트가 십억으로 올랐으니까 예.
예, 예.
십억을 가지고 상속세를 부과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좀 극단적인 케이스긴 한데, 세무당국이 현재 이제 십억짜리를 판단해서 그 양반한테 십억을 증여세 내지 상속세로 다시 과세한다는 건 조금 가혹한 것 같기도 하고요.
음, 거기까지는 아니고, 음,
예, 거기까지는 아니고 사실은 그 옛날로 거슬러 올라가서 삼억을 줬을 때 그때 이제 증여세를 기본적으로 부과하고 또 가산세 가산금을 때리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과세하는 게 아마 정상적인 절차라고 일단은 봐야 됩니다.
음, 예, 예, 네. 어쨌든 뭐 증여세 신고해야 된다는 그런 얘기고, 그 망인이 살아 계실 때 뭐 부동산을 증여하거나 또는 현금을 증여하거나 이런 경우에 상속세나 증여세는 어떻게 산정을 하게 되는 거를 살펴본 건데, 그러면 상속 분쟁에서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 이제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는 뭐냐면 망인 명의의 재산이 남아 있는데 음, 이걸 그냥 상속 지분대로 뭐 나누는 게 기본이겠지만, 어, 망인으로부터 어, 다른 상속인이 뭘 받아갔다, 많이
예.
네.
받아갔다, 살아생전에. 그렇게 되면 그 부분을 감안해서 상속재산 분할 심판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망인한테 부동산을 받았을 수도 있고 또 현금을 받았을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죠?
네, 네.
그러니까 받은 것들을 어떻게 평가하느냐, 가치 산정의 문제인데, 음, 과거에 예를 들어서 부동산을 받았어요. 망인으로부터.
네.
받을 때는 오억 정도인데 그걸 안 팔고 쭉 갖고 있어서 망인이 돌아가실 때 십억이 됐어요.
네.
그러면 어, 상속재산 분할심판 청구에서 그 당시 받은 오억으로 산정하는 거예요? 아니면 지금 올라버렸으니까 십억으로 산정을 해서 넌 십억을 받았, 받았어 이렇게 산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부동산을 말씀을 하셨는데 부동산이 증여받을 당시와 그리고 망인이 사망을 해서 상속이 개시된 그 당시에 가액이 지금 상승한 부분을 말씀을 하셨는데 상속재산분할심판 청구라든가 상속회복 혹은 유류분 반환 청구와 같은 상속 관련 분쟁에서는 그 피상속인이 사망한 그 당시에 그 부동산의 가치를 가지고 상속분을 계산을 하게 돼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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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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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어, 내가 부동산을 받았을 때는 오억 가치였는데 이제 망인이 돌아가셨을 때는 십억으로 올랐다. 그러면 십억으로 산정하는 거. 넌 십억을 받아갔어.
그렇죠. 십억을 미리 상속을 받은 것이죠.
받은 것으로 산정하니까 현재 그러니까 상속 개시 시의 가치로 하는 게 기본인 거고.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소송을 하다 보면 이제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죠. 상속 개시 시에는 뭐 예를 들어서 십억이야. 근데 이제 소송이 오래 이렇게 진행이 되다 보니까 재판 판결을 할 때 사실심 변론 종결시라고도 얘기하는데 기간이 오래 걸릴 수 있잖아요. 막 일 년도 걸리고.
네, 그렇습니다. 네,
요새 같은 경우는 아파트 가격이 또 뭐 하루가 다르게 막 오르고 있는데요. 어, 상속 개시 시에는 십억이야. 근데 지금 판결을 이제 좀 하려고 보아하니 그것도 벌써 한 이억 올랐어. 더 십이억으로 올랐어.
네.
그러면 십억으로 하는 건가요? 십이억으로 하는 건가요?
통상은 지분, 그러니까 부동산 같은 그 물건에 대해서 지분으로 받을 경우에는 그러한 상승 부분을 고려할 필요가 없이 나의 상속분 내지는 반환 청구 부분이 그 지분으로 받기 때문에 그 가치 상승 부분을 고려할 필요가 없는 것이고요.
네. 네.
다만 상대방에 대해서 혹은 상속재산에 대해서 금전으로 그 지급을 구할 때는 그 가치 상승분을 고려를 해서 현재 그 반환 대상 부동산이 얼마나 하는지를 다시 한번 가액을 평가를 해야 됩니다.
네. 전문가적인 답변을 해주신 것 같은데, 어, 그냥 쉽게 얘기하면 뭐 기본적으로 얼마 받은 거로 계산을 할까, 특별수익 같은 거 계산을 할 때는 지금 상속 개시시와 또 현재 변론 종결 시까지 가격이 또 올랐다면 지금 시점으로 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계속 올라간다 그러면 뭐 올라가는 마지막까지 보고 그렇게 계산을 하게 되는 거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죠?
네.
음. 세금은 그렇지는 않죠.
예, 세금은 예.
세금은 이제 가치 산정을 할 때 상속 대상 재산의 평가를 전제로 이제 뭐 상속세 비율을 곱해서 이제 상속세를 이렇게 산정을 할 텐데, 세금은 그렇게 하는 건 아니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상속세는 이제 상속이 개시된 시점의 시가를 평가하게 되고요.
네. 네.
그거는 방금 말씀하신 소송의 케이스랑 비슷한 것 같지만 이제 그 합산되는 증여재산 쪽에서는 그 사전 증여재산에 대해서는 증여 당시에 시가를 합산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다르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음. 네. 증여 당시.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세금을 매길 때는, 어, 예전에 받은 거, 그 당시 받을 때 가치를 기본으로 하는 거고, 상속인들끼리의 분쟁에서는 만약에 이제 받은 게 올랐다라고 하면 많이 오른 만큼, 어, 받은 것으로, 또는 이제 받아가지고 팔았다라고 하면 이제 판 금액으로 이렇게 하는 거죠.
예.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또 요것도 있죠. 어, 망인으로부터 살아생전에 이제 망인 살아생전에 돈을 받았어요. 돈을 받아서 그 돈으로 부동산을 취득을 했어요. 그러면 뭐 그 당시에 오억을 받아서 오억짜리 아파트를 샀는데 망인 돌아갔을 때쯤에 내 이름으로 산 아파트가 십억으로 올랐어요.
네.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상속 분쟁에서 얼마 받은 것으로 산정을 해야 될까요? 그 당시 오억 받았으니까 오억을 기준으로 받은 걸로 해야 돼요? 아니면 뭐 그 받은 돈으로 산 게 뭐 십억이 돼버렸으니까 십억을 받은 것으로 계산해야 돼요?
변호사님께서 말씀하신 경우는 실질적으로 부동산을 증여받은 것과 어, 같다고 보아야 될 것인데, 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오억을 가령 증여를 받아서 그 돈으로 부동산을 산 경우에 망인이 사망했을 때 그 오억에 대한 금전 가치가 얼마나 되는지를 평가를 하게 되는데요.
네. 네. 네.
그때 적용되는 것이 지디피 디플레이터라는 부분을 고려를 해서 그 당시에 오억일지라도 현재 화폐 가치로 따지면 뭐 육억, 칠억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 그러한 가치를 반영을 해서 그만큼을 상속받은 것이다 라고 계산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망인이 살아 계실 때 이제 부동산을 준 경우에는 뭐 망인 사망 시에 올랐다라고 하면 상속 분쟁에서는 그 오른 가치로서 어, 받은 금액을 이 정도 받은 것이다 라고 산정을 하는 것이고, 돈을 받아서 그걸로 부동산을 사는데 그 부동산이 왕창 올랐다. 뭐 이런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약간 비슷하긴 해도 어, 받은 돈을 가지고 지디피 디플레이터 계산을 해서 그 받은 돈이 현재 시점에는 어느 정도 가치가 된다. 이제 요렇게 계산을 해서 어, 받은 금액으로 산정을 하게 되는 것이고, 이렇게 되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 회계사님 그 추가로 좀 음, 말씀해 주실 게 있으신가요?
예, 뭐 증여 추정은 이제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서 이제 자세하게 말을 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이십 퍼센트하고 이억 원 중에 이제 적은 금액 이런 룰이 있습니다.
아, 네네.
그래가지고 그 재산을 취득할 때 십억짜리를 취득을 하는데 이십 퍼센트가 소명이 안 되거나 또는 이억이 소명이 안 되거나 하면은 이제 그 부분은 이제 증여 추정에서 이제 피해를 볼 수 있고, 이십 퍼센트 이하거나 이억 원 이하인 경우에는 그냥 세무서에서 볼 때 이 정도는까지는 소명 안 해도 된다.
예. 네. 네. <clears throat> 네.
요런 룰이 하나 뭐 규정한 게 있고요.
아, 그 정도는 봐줄게.
예, 예, 예.
예, 이십 퍼센트 이하이거나 이억 이하일 때.
예, 예. 예, 예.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증여 추정은 이제 취득 자금의 증여 추정은 이제 그 재산을 받는 사람의 이제 소득이 가장 투명하게 어, 세무서에 얼마를 신고했느냐가 가장 중요하겠죠, 기본적으로.
음.
그 사람이 이제 근로자일 경우에는 이제 원천징수 영수증 같은 거를 합산을 해보면은 본인이 지금까지 신고한 근로소득이 나오겠죠.
아, 네네.
그거 대비 지금 내가 부동산 취득한 게 적정하냐, 소명할 수 있냐, 이런 거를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사업소득자나 뭐 전문 주식 투자자 분들도 이제 자기 본인의 이제 그런 소득을 계산하셔가지고, 아, 이런 소득에 내가 이 부동산을 취득하는 게 적정해?
네. 네.
라고 이제 스스로 판단하셔가지고 이런 세무조사에 대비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제, 음, 제가 궁금한 게, <clears throat> 뭐, 예를 들어서, 어, 망인이 살아 계실 때 어쨌든 상속인의 일부가, 어떤 상속인이 어쨌든 부동산을 샀어요.
예, 예.
그리고 솔직히는 증여를, 어, 현금으로 좀 받았어요.
예, 예.
받았단 말이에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이제 이 세금이 문제가 돼요.
예.
증여세 신고를 안 했을 때.
예,
근데 이제 그 사람의 소득을 본다는 게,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사람의 소득은 상당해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솔직히는 그 소득은 상당하지만, 어, 다 생활비나 뭐 어떤 다른 용도로 쓰였어요.
예, 예.
그러면 이제 국세청에서 볼 때 아, 소득이 상당하면 이 정도 살 수 있겠다라고 보는 거예요?
예.
아니면 그 소득을 음, 어떻게 썼는지를 다 일일이 따져보는 거예요?
예, 이거는 좀 이제 어려운 문제인데 예를 들어 소득이 오억이다.
네네. 네.
근데 신용카드 사용액을 보니까 예를 들어 사억이란 말이에요.
아, 네네.
그럼 그 사람이 저축할 수 있는 돈은 일억이라고 보는 걸까요?
음,
아니면 일억이라고 보는 게 타당하겠죠?
아, 그러면 기본적으로 카드 사용은 체크가 되네요. 근데 이제 뭐, 그 모든 계좌에서 뭐 돈이 뭐, 뭐 한 달에 얼마 들어와서 어떻게 빠져나오고 이런 걸 다 합산하지는 않나요?
그렇죠. 근데 큰 상속이 개시가 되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피상속인과 상속인의 계좌를 십 년 정도 이제 까기는 하는데요.
음,
뭐 평상시에는 걸릴 일이 없지만 이제 증여나 이런 문제가 걸리면은 계좌를 국세청이 다 들여다보기 때문에, 그리고 당연히 소득조회도 하게 되겠죠.
음, 음,
이제 근로소득조회, 사업소득조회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하시게 되고, 신용카드 사용액도 당연히 알 수 있습니다.
음,
국세청은.
음,
그래서 이 사람이 얼마나 저축할 수 있고 재산을 얼마나 형성했는지가 어느 정도로 정상적으로 참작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많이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증여세.
그러니까 뭐 소득액이나 이제 신용카드 사용액은 바로 바로 이제 눈에 띄는 것들이고, 이제 계좌를 다 볼 수는 있는데 그 계좌를 얼마나 이제 보고서 깐깐하게 따지느냐 뭐 이거에 따라서 이제 과거에 증여세 신고를 하지 않은 이제 뭐 현금 증여나 이런 것들이 어 인정이 될지 안 될지, 증여 추정이 될지 안 될지 그렇게 적용이 되는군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기본적으로 강남 아파트는 뭐 지금도 비싸지만 십 년 전에도 비쌌기 때문에 뭐 젊은 사람들이 강남 아파트에 산다는 사람치고 증여세를 신고 안 한 사람은 사실 별로 없었죠.
네. 네.
오히려 신고 안 하면 오히려 조사가 들어갈 가능성이 높은, 예, 그런 재산입니다, 사실.
네. 예, 그렇군요. 예. 오늘도 뭐 여러 가지 유익한 정보를 좀 얘기를 해봤는데요. 어, 다음 시간에는 더욱 유용한 정보로 어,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